가평 군수 서태훈 군수님하고 도 관계자 해당 국장님, 읍장님 나와서 현지 점검하고 지금 그 어머님이 생존에 계신 건강 확인하고 동네 어르신들 9분 같이 확인하고 지금 내려오는 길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평군에서 선 대응으로 도로 복구가 금방 안 되니까 생필품 이런 구호품하고 발전기하고 긴급으로 사람이 지고 올라가서 전달하기로 얘기가 다 되고, 현재 지금 저 밑에 가평 군수님하고 해당 국장님, 과장님 밑에 다 점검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도 어머님 건강 확인하러 왔다가 지금 라이브가 아까 오전에 올라가다가 안 돼가지고 꺼졌다가 다시 지금 현지까지 와서 라이브 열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심각하게 훼손이 돼서 말도 못하게 헬기가 오전에는 구호품을 전달하기로 얘기가 다 됐는데 헬기가 구호품을 내릴 수 있을 만한 데를 찾질 못해서 헬기로 공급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원봉사, 가평 읍내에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 상대로 해서 거기를 지고 올라가서 식수 또 그 식량, 뭐 라면, 뭐 이런 생필품들을 다 지고 올라가서 전달하는 걸로 얘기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도 다 떠내려가고 이렇게 도로에서 엄청나게 다 파여나가고 있는 상태로 해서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훼손된 상태다 보니까 어떻게 저 역시도 뉴스에서만 <clears throat> 저 아랫역 피해 입은 거에 대해 너무 안타깝고 했었는데 현지 가평도 이렇게 큰 피해를 입으니까 보는 저 역시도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clears throat> 지금 교량 자체가 이렇게 다 <clears throat> 무너지고 이 토사 나무 이런 게 다 쓸려 내려와서 <clears throat> 교량을 다 막고 아주 엄청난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피해로 인해서 심각하게 훼손이 된 상태고, 이거를 복구하기 위해서 현지 지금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빠르게 점검해서 <clears throat> 조속한 시일 내로 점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보시다시피 교량이 이렇게 내려앉았어요. 보시다시피 심각하게 많이 훼손된 상태다 보니까 어떻게 엄두가 안 나요, 지금. <clears throat> 보십시오. 현재 훼손된 상태. 이렇게 심각하게 다리가 다 주저앉은 상태로 훼손이 돼 있어요. 내가 봐도 너무 심각하게 훼손이 됐어요. 진짜 놀랄 정도로 많이 많이 훼손이 되고 또 이미지 훼손된 거다 보니까 와, <clears throat> 도로를 이렇게 큰 나무가 막고 있습니다. 어우, 허리를 구부려서 빠져나왔어요. 여러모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식된 도리 입장에서 당연히 어머님 건강도 확인해야 되고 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이렇게 현지 확인하고 또 해당 군수님부터 관계자 되신 분들 같이 어느 정도 올라가서 점검을 다 상태에서 조속히 복구가 될 수 있게끔 하려고 발빠르게 선제 대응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심각하게 훼손이 됐는지. 이렇게 심하게. 여기가 그 유명한 용추폭포 이렇게 쫙 있는데 이게 다 훼손이 됐어요. 지금 훼손이 되고 망가진 상태다 보니까 도로도 다 무너지고 산책로도 이렇게 심각하게 다 훼손이 된 상태예요. 도로가 훼손된 걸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안녕하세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영상을 찍다 보니까 미처 또 구독자님 다 볼 수가 없어요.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도로가 있는데 심각하게 다 훼손이 된 상태입니다. 그 유명한 폭포가 포토존 못해 다 훼손이 돼서 다 망가진 상태입니다. 얼마만큼 비가 많이 왔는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해서 피해를 입혔어요. 선대응 복구를 하려도 몇 개월 걸릴 것 같습니다. 특히 가평지사 그 한전 관계자 되시는 분들이 대응을 빨리빨리 안 해줘서 전신주만이라도 복구가 되면 지금 차가 장비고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전신주 정비를 안 하고 도로에 자빠진 게 많아서 일부 구간 구간이 복구를 못하는 게 심각하게 있어요. 지금 오죽하면 가평군 관계자 되시는 분들이 한전에 얘기 좀 해달라고, 한전이 협조가 잘 안 된다고 지금 저한테 하소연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가평지사 그 관계자 되시는 분들은 지금 대통령령으로 전국적으로 난리인데 이 선대형에서 주민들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가평지사에서 지금 대응을 안 하고 조치도 안 하고 있어요. 좀 피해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지 좀 현지 방문 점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훼손이 된 줄 알아야 될 텐데 전혀 보이질 않고 있어요. 어제 오늘 현재도 그 주민들도 지금 울분을 터뜨리고 있어요. 울면서 저한테 제발 좀 하루라도 빨리 복구될 수 있게끔 좀 신경을 써달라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음 같아선 제가라도 빨리 어떻게 해드리고 싶은데 저도 뭐 능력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가 용추폭포 밑인데 이렇게 심각하게 훼손이 됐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가평지사 한국전력 관계자 되시는 분, 이 혹시라도 유튜브 보시면 용추계곡 일대에 지금 전신주로 인해서 도로가 막힌 게 구간 구간이 많이 있으니까 빨리 경기가 금방 복구 안 되더라도 철거되고 이런 작업만이라도 해주면 가평군에서 장비 투입해서 빨리 복구를 하려고 하는데도 못 들어오고 있다고 지금 가평군 간부 되시는 분이, 내가 누구라고는 말은 못 하겠는데 지금 하소연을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그러니까 빨리 조속히 처리될 수 있게끔 조치를 되게 해주세요. <clears throat> 지금 내가 내려오면서 전신주로 인해서 복구가 안 되고 있는 구간이 엄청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신주 때문에 차가 못 들어오고 있어요. 전신주만 아니면 장비가 들어와서 복구를 하겠는데 전신주가 없으니까 복구를 못하고, 요 전신주가 가로막고 있어서 복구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전신주가 이렇게 도로를 가로지르고 있어요. 이걸 일반인들이 손을 댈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보면. 구독자님도 보세요. 지금 여기 전신주 때문에 이 도로가 여기는 멀쩡한데도 들어오질 못하고 있잖아요. 고압이 이렇게 자빠져 누워 있어 가지고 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거를 빨리 선대응 조치해서 치워달라는 거예요, 가평군에서는. 그러면 이걸 조치를 한다는 거지. 이렇게 심각하게 구간 구간이 넘어져 있는 거를 치워줘야 된다는 거지. 지금 보시다시피 이 위험한 고압 전주가 도로를 가로막고 있어요. 이렇게 심각하게 이런 식으로 쭉. 이 전신주로 인해서 못 들어온 차만 해도 구간이 거의 한 4, 5km 이상 돼요. 전신주 때문에 못 들어오는 구간이. 그러니까 이거를 조치해서 빨리 장비가 들어가서 복구가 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거죠. 라이브 종료하겠습니다. 해당 관계자 되시는 분이 나와서 지금 점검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많이 났어.
많이 난 정도가 아니야.
아니요. 장비는 요걸로 부르면 되는데 이거 열리지가 않았는데 장비만 다 오라고 해서 줄 서 있으면 저거.
요거. 그럼 지금 앞사마리가 이제 저 석분 싣고면은 한 대 나라시하고 그래서 나라시도 했어.
이렇게 나가냐.
그러니까
심각하게. 도로가 나만한 게 없어서 이거. 그렇다고 이거를 뭐 하천을 다 긁어서 메꿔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아니 하천을 그 돌멩이를 뭐 어떻게 긁어?
어차피 그거 도에서 준설해 놔가지고 그냥 개판된 거 도로 다 원상복귀 됐잖아. 그거 손대지 말랬다. 손대가지고.
아니 어차피 가도로 저 급하게 만들려면 전에 불러서 저거 해주지.
긁어야 돼. 이거 석분으로 메꾸면 수천 차가 들어가고 안 돼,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메꿀 거 메꾸고 위에 석분으로 깔아서 딱 날아지고 물건 듣고.
아니 지금은 응급길만 있으니까 지금 도에다 얘기해놨어요. 그러니까 옆에 깨진 거 메꾸지 말고 갈 수 있는 길로만 돌로 다 메꿔서 그 길만 우선 만들라 이거예요.
아 그러니까. 만들고
자가기도 괜찮아요.
네, 그 길만 만들려고 차만 올라가게끔 그냥 막 해도 되니까 차만 올라가고 트랙터고 뭐 올라가면 되니까 응급길만 만들어요.
차만 지나가면 차만 지나가면 되는데. 근데 여기 소사는 그 종명이가 뭐 대야 그쪽 아는 데가 있어서 흙은 일단 거기 거 갖다 쓰고 그것이 모자라게 되면은 지금 저쪽에 그
석분 같은 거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여전히 돌 그거 붙여버리면
아니, 석분 피면 하천만
준설차 쌓아놓은 데가 있어요.
석분 필요도 없어요.
더 오염돼. 안 돼.
그거 갖다
없어요.
그냥 하천 거 다 어차피 준설해야 되는 마당이니까 그거 그러다 그냥 임시 복구하면 될 것 같아.
쓰기로 했는데 그러면 이제 그쪽에도 장비 하나 붙여가지고 실어주는 장비 하나 주고 이렇게 하기로는 돼 있거든요. 그래서 흙은 일단 어쨌든
흙은 지금 필요도 없고 여기 있는 거 갖고 다 붙여서 길을 만들면 되니까, 네,
임시로 복구하는 게 빨라, 먼저.
아, 일단은 여기 요 전부대 차만이라도 한 대만이라도 들어오면
저 전봇대만 쳐지면은 저쪽에서 금방
아 여기라도 다니면서 하고 나머지 거는 이제
일단은
때려.
하천에서 긁어서 복구하는 데는 복구하고.
아니, 한전에서 여기 안 왔어요?
왔다 갔어요.
그럼 한전에서 저거 지금 전신 부셔달라 그러지.
왜 우리 2시간 걸린대 그러면.
어차피 못 쓰는 걸 왜? 아니면 포크레인은 그냥 부셔버려, 그냥.
한전에서 이거를 끊으면 전선 복구가 더 돼요.
아니, 이 허공에다 어떻게 세울 거야, 지들이.
아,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방법을 찾아서 이제 2시간 뒤에 연락이 받고 있는데 우리 서울까지 최대한 돼.
이제 빨리빨리 해야 돼. 그래. 아니, 계속 개총에 내가
네.
그러니까 2시에 와서 일단
전화할 테니까.
장비는 스탠바이가 돼 있으니까, 예.
저 줄을 다 풀어주고
내가 보면 포크는 이거 저 집게로 딱 해서 한쪽으로 앵기면 될 것 같은데?
어떤 거?
안 돼, 선 때문에.
아니 이걸 또 땡겨 들어 올리면서
전기선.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저 밑으로 있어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전신주는 버린다 그래도 이 선이 축 처져 있다고 지금. 이 거리를 건너오질 못해. 어차피 차에 걸려, 저게 잘라도.
지금 도로 복구도 중요하지만
크레인이 와야 된다. 자기네 장비와. 내가 보기에는 한쪽으로 이렇게 세워놓으면
전기 복구도 중요해요.
되지 않을까?
지금 도로 복구도 중요하지만 전신 복구가 더 중요하다고.
걔네가 얘기하는 게 저걸 그냥 세우는 게 아니라 선을 풀을 것 같아.
전기 복구가.
풀르고 저 전기선 빼내고 일단
풀르고 몰아서 물을.
손을 풀고 저거
내가 작업하기 전에 장비
예.
그냥 조금 기다리세요.
안으로 다 들여보내주고 그 장비는 안에서 작업할 때 자기네는 작업하고 나가려고.
조금.
조금 뭐야? 2시, 2시간 방차를.
어차피 돈은 쏟아져 나가고 있는데 빨리빨리 조치를 해줘야지.
종명아.
여기 그 나머지 장비도 지금 교수님 이제 가셨거든?
그거 지금 팀장님 그쪽 좀 신경 좀 써주고 있어?
네, 형님.
여기 이제 그
어?
아니, 왜 이렇게 좋아, 도끼는.
2시에서 2시간 사이
어?
여기 작살났네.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거기 올라갔다 왔어요.
저 위에 올라가 봐야 놀란다니까.
네.
아, 도로가 아예 흔적이 없어, 구간이.
네.
저 위에.
아, 그래요. 예.
네, 수고하세요.
내려가요.
예, 가요.
연으로 보호목자 들어가는 게 관건이야.
그러니까 그거 빨리부터 들어가야 돼.
소장님 있다가 차 한 대 갈 수 있는 거만 같이 가서 바로 싣고 올라가는 거야.
네네네네.
어.
요 1단계까지만.
네.
일단 요 전부 때가.
건물을 가져갔다?
아.
아니야, 차 저기, 여기 용수폭포 여기 앞에만 일단 공원 쪽으로 해서 차 돌리면 응급을 해서 저기 공무원
그래도 돼요. 그 코드는. 네. 아니, 형님 거기는 그냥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그 길만 되면은
휴양소 그 회전 로타리까지는 가.
그러니까 요거만 해놓으면은 이제
긁으면서 가.
응.
그 다음에 2단계 쪽으로 해서
잠깐만 쓰면 되니까.
이게 문제.
이게 관건이야, 지금.
네네네.
2단계.
여보세요?
어휴, 나 오줌 좀 해야 될
네.
박 국장님,
여보세요?
나도 점심도 못 먹었는데. 점심 먹었어?
처음에 한 대만 조금만 질러줘.
어? 아니, 박 부장 점심 먹었어?
점심을 어디서 먹어요, 지금?
점심이나 먹자고. 나도 못 먹었어.
지금 아침부터 올라가지, 지금 나,
11시에 와가지고. 가다 내려와서 점심이나 먹자고. 어차피 이거 치우려면은 뭐 한참 걸려야 되는데.
내가 저 위에서부터 한 20분 동안 라이브로 지금 그 한국전력 지사 지금 아주 박살냈어, 지금.
맞다, 국장님, 밥이나 사줘.
아주 박살내놨어, 지금 내가.
머리가 못
그러니까 그 밥이나 먹자고. 나도 밥 못 먹었어. 그래서 같이 가서 밥이나 먹자.
이게
전화가 잘 안 돼, 또 이 동네.
안 돼요.
지금 올라와요, 지금 올라와요.
이 통신이 다 마비됐어요, 지금.
네, 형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서울서 왔다가 여기 봤어.
네네.
봐가지고 서울서 여기서 내리던 때 나보고.
여보세요? 네네.
아, 같이 올라.
네.
그러니까
흙을, 그러니까 그 흙을 그냥 냅두세요. 그거 쓸 거 많으니까 여기 피암 처리는 그냥 요 상태로만 두라고요.
뭐 까진 거 방법 없어 이제.
그 흙은 갖다 쓸 데가 많아.
이제 아, 방법 처리.
어쩔 수 없지 뭐.
그 하천에 거 다 그러다가 임시 복구해요, 그냥.
네, 그 형님 그거 흙 쓸 데가
아니,
하천 한다고 그랬죠.
있으니까, 형님 그 흙 쓸 데 있으니까 그냥
할 수 있는 건 하고. 근데 하천에 들어갈 수가 있나? 그 밑에가.
아유, 그 고속도로를 만들어놨어, 지금.
그 흙은 두시고 여기 피암차로는 그냥 뭐 받을 건 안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그렇게 하면 돼.
장비 아주 그냥 수십 대를 디밀어서 그냥 다 끌어올리면 돼.
받으면 안 받은 대로 그냥 두자고 형님. 네, 네.
정명아,
그 속전속결로 돼.
네, 네, 만드시고, 예.
회장님 이거 아주 모든 거 다.
네.
도시부터 여기 위로 좀 올라와야 되니까,
다 쓰세요. <laughs>
일단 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여기 시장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순차적으로 할 필요 없이 길만 뚫고 들어가서
오케이, 오케이. 뭐냐, 길만 뚫으란 얘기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 그 공원 저기 나무 심어놓은 거 뭉개고 그냥 들어가.
작업할 게 이제 시작해요.
들어가서 그냥 선 대응해요. 그냥 그 신경 쓰지 말고.
네네네. 네네네네.
대화하고 있는데 거기도 장비 많이 붙였어요.
네. 아버지.
네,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내일 중으로 통해서 시작 좀 해주세요.
네.
그래야지 차가 들어간다고, 거기.
그러니까 일진에서는요, 지금 장비 붙여놓은 게 읍에서 불러놓은 장비들이 있어요. 일진에서 지금 그거를 하나 갖고 들어온 건데, 지금 저자들이 다 갖고
예.
그
들어와서, 예, 그러니까 그 장비 갖고 들어와서 하고, 임시도로를 지금.
저기서.